내가 내가 무서워져요. 내가 내 자신이 너무 무서워져요. 내가 전날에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고, 내가 전날에 무슨 말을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 너무 무서워지는 거야, 점점씩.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자, 이제 오늘 이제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이제 잠을 못 주무시는 이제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이 이제 수면제 얘기를 하셔가지고, 어, 저도 옛날에 이제 수면제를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좀 수면제 얘기를 조금 해드리려고 해요. 저도 이제 불면증이 지금까지도 굉장히 심각해요. 하루에 이제 뭐 네 시간 자면 많이 자는 거고요. 또 자면서도 한 십 분마다 일어나거나 삼십 분 만에 일어나고, 간혹 잔다고 하더라도 이제 좀 이렇게 악몽 같은 것도 많이 꾸고 뭐 이런 입장인데, 한마디로 수면 장애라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저도 굉장히 심한 상태인데 지금은 약을 전혀 먹고 있지는 않아요. 전에는 이제 일을 이제 정해진 출근 시간대에 일을 하고, 그리고 또 퇴근 시간이 있고, 이 시간대는 또 나도 돈을 받고 일하는 입장이라 또 열심히 일을 해줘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잠을 안 자면 그게 안 되는 거야. 진짜 맨날 잠이 안 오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술을 먹기 시작을 했었어. 그래가지고 맥주 한 캔이 두 캔이 되고 두 캔이 네 캔이 되고 정말 술에 의존해서 살았어. 근데 이게 인생 사는 게 힘들어서는 둘째치고 잠이 안 오니까 빨리 술을 먹고 진짜 기절한 상태로 잠을 자는 거야. 근데 어느 순간 이건 아니라고 싶더라고. 정말로 잠을 안 자는 게 낫지 다음날 일어나면 속도 아프고 몸도 너무 힘들고 그러더라. 아, 수면제를 조금 음, 도움을 받아야겠다 싶었어요. 그때 당시 이제 병원에 가서 어, 이제 처방을 받아가지고 수면제를 이제 받아서 이제 먹기 시작했죠. 근데 처음에는 한 알만 먹어도 한 삼십 분 이내에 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은 거야. 아, 정말 수면제가 답이었구나 싶었어, 그때는. 근데 어느 순간 수면제를 하나를 먹으니까 삼십 분 안에 잠이 안 와. 그러니까 내성이 생긴 거야. 그러다 보니까 두 알을 먹게 돼. 그러니까 두 알을 먹으면 또, 어, 삼십 분 안에 또 잠이 와. 그러니까 어, 어, 이렇게 하니까 잠이 오는구나 싶으니까 또 두 알을 먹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두 알을 먹어도 내성이 생기더라고요. 잠이 안 와요. 최종적으로 나중에 제가 제일 많이 먹은 게 네 알까지 먹었거든요. 매일매일. 네 알을 먹어도 내성이 생기니까 한 시간에서 길게는 세 시간까지 잠을 못 자요. 근데 이게 나중에 문제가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그냥 잠이 안 오면은 문제가 안 되는데요. 기억을 못 해요. 이 수면제를 먹고 한 이삼십 분 뒤서부터는 기억이 아예 안 나는데 나는 잠을 안 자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어느 날 자고 일어나면요, 냉장고가 문이 열려 있고 뭐 무슨 뭐 라면도 끓여 먹고 있고 집도 어질러져 있고 막 이러는 거예요. 어느 순간 보니까 내가 기억을 못 하는 거야. 한마디로 뇌만 자고 있고 몸은 계속 움직이는 거야. 어느 순간 이게 나도 무서운 거야. 기억이 전혀 안 나. 어느 날은 자고 일어났더니 얼굴에 화장이 싹 돼 있어. 어, 이게 뭐지?
어, 내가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지? 근데도 끊기가 어려운 게 뭐냐면 수면제를 안 먹으면은 잠이 전혀 오지를 않으니까 이게 또 쉽게 끊을 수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 또 중독도 됐다는 얘기지. 근데 또 거기서 나는 더 심각해졌던 게 그 약을 먹고 술을 먹기 시작한 거야. 그러니까 꼭 아침에 일어나면은 술이 막 먹고 있고 이러니까 그때서부터는 잠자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일상생활이 제로가 돼버리는 거야. 일도 나가야 되는데 일도 못 가고 그냥 사람이 수면제 네 알 먹고 술 먹고 집에 자고 일어나가지고 또 어, 집 치우고 또 조금 있다 자야 되니까 수면제 먹고 또 약 먹고 또 술 먹고 이런 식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요, 내가 내가 무서워져요. 내가 내 자신이 너무 무서워져요. 내가 전날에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고 내가 전날에 무슨 말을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 너무 무서워지는 거야, 점점씩. 수면제를 끊어야겠다라는 생각이 오더라고. 그래서 수면제를 끊어야겠다고 했는데 정말로 이, 삼 일을 잠을 못 잔 적도 있었어요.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또 손을 대고 또 손을 대고. 근데 먹으면은 나중에는 문제가 뭐가 되냐면 수면제를 먹고 나서 내가 한 행동을, 행동을 모르고 그 다음날 알게 되잖아. 그런 무서운 것들이 있으니까 수면제를 먹었을 때 그 두려움과 그리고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우울증이 같이 오기 시작을 하더라고. 그래서 어느 날은 눈물이 나더라. 이 조그만 거 하나 때문에 내가 망가지고 있다는 거, 내가 정말로 사람 같지 않게 살고 있다는 거를 알게 되더라고. 이게 거진 한 사 년 정도 됐을 때야. 아, 내가 약을 끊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 근데 정말 그때 당시에 너무 심각했어. 약을 병원 가서 처방을 해가지고 그 약이 없으면은 약국에 가가지고 수면 유도제를 먹고 막 이랬으니까. 그리고 그 약을 먹고 막 이, 삼 일 만에 일어나고, 근데도 심각성을 모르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사 년 동안 그랬어, 내가. 너무 힘들어서. 지금은 이제 약을 안 먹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때 당시에 끊었을 때 너무 힘들었어요. 약을 안 먹으면요, 우울한 거예요. 자고 싶고 아무 생각을 하고 싶지 않은데 잡생각이 많아지고 머리가 터져 나갈 것 같아요. 계속. 이런 게 굉장히 심했었어요, 초반에는. 근데 저는 진짜 약을 딱 끊는 순간 한 날도 안 먹었어요. 진짜. 그때 당시에는 그랬어요. 잠이 오든 안 오든을 신경을 쓰지 말자. 그때서부터 그냥 집에 있는 곰순이, 이제 그때 당시에 곰순이 이제 처음 키웠을 때니까 곰순이 데리고 나가가지고 산책시키고, 택시 타고 어디 근처 냇가 가가지고 그냥 어 그냥 곰순이랑 같이 그냥 냇가에서 멍하니 앉아있다 오고, 그런 식으로 그냥 잠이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있었던 거야. 그것도 적응하는데 몇 년이 걸렸어요. 그 이후로도 뭐 물론 뭐 술 먹고도 자고 그런 적은 있었지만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어, 깨끗이 이제 약은 손을 안 대고 있고, 저도 그 지금도 그냥 잠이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그냥 오면 오는 대로 하고 있지만, 저는 진짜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수면제가 마냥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갑자기 뭐 패턴을 맞춰야 되거나 뭐 장 비행했을 때 뭐 이렇게 도움을 받는 거, 반알 한 알 정도 어 의사 처방이 있는 수면제를 어 뭐 아주 조금씩 가끔씩 도움받는 거는 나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은 하지만, 예전의 풍자처럼 이런 약에 의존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자고자, 내가 살고자 먹었던 그 약이요, 진짜 나중에 저를 죽이고 있더라고요. 정말 약에 손 안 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정말 음, 약은 여러분들 어, 의존 안 하셨으면 좋겠고 약은 손을 안 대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네네.
어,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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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딸기!